비빔면인데 매운맛이라고 새로 나왔더라고. 이마트 갔는데 이마트에서 이 고기 샀는데 새로 나왔다고. 그래서 내가 좀 이렇게 맛있게 보이더라고. 그래서 샀어요. 그러면 우리, 우리 정서연님이 이건 먹고 싶다니까 고기 먹고 비빔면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 불고기도 오랜만에 먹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 이게 어디 불고기냐면 언양 불고기인가? 어. 양념, 언양, 양념 소불고기입니다. 언양, 양념 소불고기. 음, 삼 인분인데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아유. 제가 고양이한테도 한 마리 줘야 될 것 같아요. 고양이 너무 익으면 그러니까 요거 내가 좀 이따 줄게. 기다려. 식으면 음, 줄게. 배고픈가 봐, 애가. 어, 보라트 돌아왔네요. 방송 시작한 지 한 삼십 분 됐습니다. 우리 보라트, 네, 알림 설정 안 했나요? 여러분, 네, 구독 신청, 좋아요, 알림 설정, 네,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야외 방송은 정확하게 몇 시에 한다고 말을 못 하겠어요. 그 언양 불고기 먹으니까 색다른데요? 옛날에 한번 먹어봤는데 맛있겠다. 이게 또 집에서 먹는 거랑 요렇게 야외에서 먹는 거랑 또 차원이 다르잖아. 오늘은, 예, 저번처럼 배터리 다 돼가지고 방송이 갑자기 끊기는 그런, 예, 안 좋은 상황을 제가, 예, 대비하기 위해서 오늘은 휴대폰 충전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 휴대폰 충, 조금 끊긴다 싶으면, 배터리가 없다 싶으면 휴대폰을 충전하면서 할 테니까, 어, 이제 방송 끊기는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아, 맛있겠다. 아, 여러분이 가까이 사시면 초대해가지고 여러분들도 오갖고 같이 드시면 좋을 텐데 아쉽습니다. 맨날 이렇게 저 혼자 맛있는 거 먹어서 미안스럽네요. 하지만, 어, 평상시에 방송 안 할 때는 저는 맨날 라면에 <laughs> 밥 말아 먹고, 예, 그렇게 잘 못 먹어요. 그래서 방송할 때라도 이렇게 잘 먹어야 됩니다. 살 좀 쪄야 돼요. 살이 빠져가지고. 음. 어, 김용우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털 깎으니까, 이제 털 깎기 전에는 애가 통통해갖고 살찐 줄 알았는데, 털을 깎으니까 말랐어. 쫑이도 털 깎으면 말랐을 것 같아요. 몸무게가 지금 한 사 킬로그램 나가는 것 같아요. 음. 그래도 많이 컸어요. 네, 별이 쫑이 내가 우리 집에 데리고 올 때 처음에 삼 개월째 내가 데리고 왔잖아요. 그때 팔백 그램, 팔백 그램, 일 킬로그램도 안 됐어. 요만했거든. 팔백 그램이었는데 지금 어느새 육 개월 정도 지금 지났는데 사 킬로그램가 됐어. 음. 아, 맞다. 네, 로또는 네, 꽝이었습니다. 이번 주 로또 한 장 샀는데, 네, 꽝이었어요. 아, 참 슬프네요. 다음 주 로또를 또 기대하며 일주일을 기다려야 될.
이거 라면이 아니고 비빔면입니다. 비빔면. 비빔면. 비빔면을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약간 매운맛이라고 하는데 무슨 맛일지 조금 궁금하긴 하네. 내 얼굴 작은 거는 별로야. <laughs> 뭐랄까, 남자 얼굴 보고 읽어줄 것 같은 한 가지 하는. <laughs> 아, 네, 진짜. 정서연님, 정서연님 요거 맛있게 보인다 해서 내가 지금 모르겠는데, 정서연님, 은지, 저, 저, 엄지님, 신짱아님 어디 가셨어요? 우리 로즈님 어디 가셨나요? 먹고 나서 오시면 지금 알 수 없어요. 네, 이게를 어떤 맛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음, 여기다가 아까 남은 마늘을 집어넣고, 보라트 세로 길이 십오 센티미터 안 된다고? 십오 센티미터 안 되면 엄청 작은데? 저는 얼굴이 이게 한 뼘입니다. 이 손바닥 한 뼘. 손바닥 한 뼘. 네? 내가 저번에 쟀을 때 내가 세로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인가? 십칠 센티미터인가 이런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 오늘 집에 가서 자료 한번 재봐야 되겠네. 배종훈이 난 얼굴 커서 작은 여자가 좋아. 어, 보라트도 얼굴 작아서, 음, 그래서 얼굴 큰 사람이 좋다고? 어, 보라트, 보라트 손으로 한 뼘밖에 안 된다고? 그러면 얼굴 엄청 작은데? 보라트 얼굴이 완전 나보다 더 작은데? 음, 보라트도 얼굴이 엄청 작구나. 야, 보라트 얼굴이 나보다 더 작은 것 같은데? 나보다 얼굴 더 작은 사람이, 어, 누구냐? 김태희, 한가인, 김태희, 한가인이 나보다 얼굴 작았고, 강동원은 나보다 얼굴이 컸어. 내가 강동원보다 얼굴이 더 작았어. 박혜진보다 내가 더 얼굴이 작았어. 박혜진도 작은데 내가 더 작았어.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야, 쫄깃쫄깃한 팔도 비빔면 맛이 어떨까요? 음, 와, 맵다. 어, 매워. 어, 와, 맵네요.
어, 틈새라면 수준 되겠는데요. 맵습니다. 어, 별로 조금 매울 줄 알았는데, 어, 그 매운 틈새라면 정도의 맵기입니다. 지금 한 젓가락 했는데, 오, 맵네. 입에서 혀, 혀 빨간 거 보이나요? 와, 순간 한 젓가락 했는데 매콤하네. 어, 이치반님 안녕하세요. 네, 약간 맵네요. 음. 나는 적당히 조금 매운, 어, 저같이 매운 거 못 좋아하시는 분들은 매워요. 근데 지금 밖에 날씨가 추워서 약간 매운 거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음. 열이 좀 나야 돼. 지금 이제 날씨가 좀 추워졌어. 현재 기온 십이 도입니다. 십이 도. 조금 추워졌어요. 아, 어, 김치하고 같이 먹을까? 아, 뭐랄까니 자녀분 없어요? 뭐랄까니 그때 애기 없다고 한 것 같은데? 뭐랄까니 그때 애, 애 없다고 했어. 음, 애, 애 없이 한번 왔다 간 돌싱이라고 한 것 같은데? 음, 그렇지 않나요? 뭐랄까니? 짠짜잔 김치 깍두기. 아, 그냥 보니까 뭔가 허전해서 깍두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총각김치. 우리 보라트가 좋아하는 총각김치. 예, 우리 보라트가 좋아하는 총각김치 들고 왔어요. 아, 어, 김치랑 먹으니까 좀 낫다. 그냥 보니까 매웠는데. 음, 놀래라. 음, 그리고 고양이 소리인가? 강아지 소리인가? 어, 순간 놀랬어. 지금 여기 아무도 없어요. 지금 요 주위에 아무도 없어. 요 앞에는 다 바다야. 그리고 집도 하나도 없고 건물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도 없고 저 혼자 있어요. 어우, 어, 조금 무섭다. 요, 요 좀 이따가 갑자기 물귀신 나타나는 거 아니야? 요 뒤에서 물귀신 나타나는 거 아니야? 물귀신? 갑자기 나타나서 으악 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여기 멧돼지는 없겠다. 산이 없어서. 산은 저쪽에 있어서 설마 여, 여기까지 멧돼지는 안 오겠지? 바닷가라서 멧돼지는 없을 것 같은데, 어, 이제 조금 열두 시가 돼가니까 조금 무섭네요.
음. 보라트, 그러니까 남자는 자기 씨는 낳고 떠나야지. 그게 종족의 본, 본능인데. 그러니까 내가 애기 낳고 싶다고 하는 거야. 그런데 보라트는 왜 애기 안 낳, 낳, 낳기 싫다 그러는 거지? 예, 보라트도 빨리 애기 하나 낳으세요. 음. 어, 맵다. 어, 매워, 매워, 매워. 어, 매콤하게 맵습니다. 예. 어, 손 시려가지고, 버-, 버너, 버너, 이건 난로가 없으니까 이 난로를 버너로 해야 되겠다. 어, 불을 끄니까 추워. 손이 시려. 어, 성냥팔이 소년인데 손 시려워. 어. 어, 불을 좀 켜놔야 될 것 같아. 손이 시려워. 어, 지금 밤 되니까 춥네요. 음. 난로라도 켜놔야 될 것 같아. 가스버너 놔둬. 음. 보라트, 애 낳아주는 여자인가요? 애 낳아주는 여자가 아니고, 니도 결혼을 하면 애기는 한 명은 낳아라 이 말이지. 결혼을 안 하면 애기 안 낳는 거고, 결혼을 하면 애 낳아라 이 말이지. 아, 보라트 키는 작을 뿐이지만, 보라트 너가 이야기했잖아. 너 스스로 피부가 얇고 몸매 좋고 가슴 크고 얼굴 이쁘도 똑똑하다며. 그럼 키 작은 유전자만 안 좋으니까 키 큰 남자 만나가지고 그 애 낳으면 되잖아. 키 한 백구십, 백팔십오 이상 되는 남자 만나가지고 결혼해서 애 낳으면, 어, 이제 자식도 키 큰 애가 나올 거야. 아, 아, 팔도 매운 비비면 좀 맵습니다, 여러분. 예, 참고하세요. 아, 음, 아직 혹시 좋아요 안 하신 분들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하면 엄청 키 크고 이쁠 것 같고, 아들 낳으면, 음, 아, 차은우 같은 잘생긴 애기가 나올 것 같아. 아, 그래서 빨리 이쁜 여자 만나서 결혼해야 됩니다.
음. 어. 날씨가 좀 추워요. 밤 되니까. 지금 밤 되니까 춥죠? 지금 오토바이 타니까. 와, 가만 앉아있는데 여기 지금 손이 시리고 추운데. 아까 낮에는 더웠는데 밤 되니까 춥네요. 나송현님도 지금 추워서 패딩 입고 겨울옷 입고 오토바이 타야 될 것 같은데. 구십육 년생이라고? 구십육 년생이면 몇 살이야? 스물일곱인가? 스물일곱인가? 여덟인가? 너 친한 친구야? 아니면 친한 동생이야? 아니면 뭐 사촌 동생이야? 뭐야? 음. 아, 타운 가면 숙식 제공되네. 뭐, 모텔에서 자라고 하는 게 아니죠. 아, 우리 집에서 자면 되죠. 예. 우리 집에 쫑이와 별이밖에 없습니다. 예, 쫑이와 별이와 옆에서 자면 됩니다. 예. 어, 자숙주님 안녕하세요. 나승규님 들어오니까 자숙주님 들어오셨네. 예. 다음에 조만간에 서울 가면 나승규님하고 자숙주님 하고 셋이서 같이 라방 한번 합시다. 이렇게 라이브 포차로. 음. 같이 라방 한번 하면 되겠네요. 우리 같이 한번 만났으니까 또 편안하게 만나면 되겠네요. 음. 아, 다 먹었습니다. 아우, 손 시려. 지금 손이 시려서 버너 불 켰어. 어, 어, 맛있게 다 먹었어요. 어. 근데 맵다, 매워. 아, 매워서, 어, 입에서 불 날 것 같아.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예, 안 좋아요, 안 좋아. 은근히 매워요. 나승규님, 그러니까 저도 말라가지고 추위 많이 타거든요. 그러니까 나승규님도 엄청 추울 것 같아.